마태복음 11장 2구절 묵상입니다. 11장 11절 말씀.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11장 29절 말씀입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세례 요한은 당혹스러웠고 아마도 낙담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을 충실하게 섬겼지만 감옥에 갇히게 되고 그의 사역은 끝이 났습니다. 또한 그는 예수님께서 바르게 사역을 하고 계신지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와 비슷한 상황에 처하게 될 때 세례 요한이 행한 대로 해야 합니다. 이런 사실들을 솔직히 예수님에게 말하고 그분의 말씀을 기다려야 합니다. 세례 요한은 적당히 타협하는 자나 유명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가장 위대한 선지자였습니다. 요한은 잔인한 왕과 유치한 군중들 때문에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심판은 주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의 완전한 계획을 이루실 때까지 기다리십시오. 우리는 실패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일을 보시고 축복하실 것입니다. 실제로 세례 요한은 죽어서 묻힌 지 오랜 후에도 사람들을 예수님께 인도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의 멍에에 굴복하십시오. 그러면 그분이 베푸시는 완전한 안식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12장 두 구절 묵상입니다. 12장 12절 말씀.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12장 28절 말씀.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종교 지도자들의 적대감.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공격할 기회를 기다리고 있었고 그분은 의도적으로 그 기회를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우리가 참된 안식일의 안식을 누릴 수 있을 때 율법주의의 짐을 지는 것은 얼마나 비극적인 일입니까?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 되시면 모든 삶은 곧 안식일입니다. 모든 장소는 하나님의 성전이 됩니다. 심지어 곡식이 자라는 들판도 성전이 됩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위선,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을 지키는 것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장애가 있는 사람에게 사랑을 베푸는 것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비를 베푸는 것을 원하시고 제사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이 가르침에 비추어 볼 때 우리는 사람을 이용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사람을 섬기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승리, 예수님은 사탄보다 훨씬 더 강하신 분으로 그의 집에 침입하여 그를 이겨 무기를 빼앗고 전리품을 취하는 분이십니다. 우리도 무장을 하고 그분의 승리에 함께 동참해야 합니다. 영적 중립은 없습니다. 마음 중심에 주인이 없는 빈 마음을 조심해야 합니다. 이것은 사탄에게 내 안에 들어오라는 열려있는 초대장과 같습니다. 오늘날 벌어지고 있는 영적 전쟁에서 당신의 입장은 중립적이 될 수 없습니다. 당신은 그리스도를 찬성하거나 반대하는 둘 중 하나의 입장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시편 138편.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